지니키즈! 기이한 공룡탐험 38 쥐라기 후기로 불시착한 뚜라뚜라!
나도! 나도!
아, 애들과 또 헤어지게 되다니 일을 어쩐담? 우선 당장은 속여보자.
아이고, 거대한 공룡과 싸우니 겁나 죽겠다. 어서 여길 뜨자.
아, 네. 주인님, 이제 집으로 돌아갈까요?
이 무슨 허튼 소리야. 아직 공룡들을 수집도 못했는데. 여기 온 건 육식 공룡들을 싹 다 잡아다 서커스를 열기 위해서잖아. 다들 그걸 보면 겁나 죽겠지. 그 공포를 모아 더 강해질 테다. 그러려면... 아, 맞다. 내 병. 어디 갔지?
아, 그 병은 푸근이가 가지고 있던데요.
아, 내가 못 살아. 뭐해, 빨리 걔를 뒤쫓지 않고.
네. 조금만 기다려, 얘들아.
우리 집에 가는 거지? 그렇지?
어쩌죠? 지니마을로 가는 중이에요.
안 돼, 안 돼. 우리 집에 데려다줘.
이러다 큰일 나겠어. 뚜라뚜라, 무타부라사우루스부터 집에 데려다 주자. 그래, 그래. 빈치양도 구해야 하잖아. 넵! 그렇다면 다시 돌아갑니다. 으아, 야, 야, 야! 자, 백악기 전기로 출발!
아이고! 모래사막이다. 나 좀 살려줘.
뚜라뚜라 보스로 변신! 으아! 왜 이러지? 으아!
모래!
어이? 저러다 큰일 나겠다. 기다려! 고마워, 고마워.
<laughs> 간지러워. <laughs> 역시 못 낀 공룡이라 빠지지 않고 우릴 구했군요.
이 귀여운 공룡은 누구야?
네, 뚜라뚜라 스캔! 두 개의 기둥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졌죠. 한번 맞춰보실래요? 정말 똑똑하세요. 두 개란 바로 요 신체 부분을 말해요.
어? 포근아, 이상해. 너희 백악기 전기로 간댔잖아.
디플로도쿠스는 쥐라기 후기 공룡인데 뭔가 잘못됐어요.
어우, 너 고장났나 봐. 방금 프로펠러도 작동을 안 했잖아.
아, 정말 그런가 봐요. <laughs> 와, 귀엽다. 어쩜. 이것 봐, 푸근아.
와, 딱정벌레인가 봐. 어우, 무슨 냄새야? 어우, 지독해.
으아, 이거 흙이 아닌가 봐.
<laughs> 너희들 뭐해? 그거 똥이잖아. <laughs>
뭐? 또? 우와!
<laughs> 여긴 다 똥밭인걸? 걔는 내 똥을 굴려먹고 산다고.
어머, 새똥구리가 공룡시대부터 있었구나. <laughs>
하루 종일 쉬지 않고 먹으니 똥도 많은 건 당연하지.
아, 아빠시다. 아빠, 아빠, 어디 계세요?
여기야, 여기. 요즘은 먹이 찾기도 얼마나 어려운지. <clears throat> 자, 어여 먹어라, 우리 딸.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맛있어요.
에? 다르게 생겼잖아? 대체 누구지?
뚜라뚜라 스캔! 쥐라기 후기의 작은 육식공룡 오르니톨레스테스예요. 뭐? 육식공룡이라고?
무슨 아빠가 너보다도 훨씬 작냐?
그건... <laughs> 닮진 않았어도 아빠 맞아. 그렇죠, 아빠?
그럼 우리 초롱이가 태어나자마자 처음 본 게 바로 나니까. 그게 벌써 3년 전이구나. 여기가 틀림없어. 분명 3달 전에 그 장면을 목격했으니까.
아, 질퍽하잖아. 아, 비가 많이 내리더니 홍수가 있었나 보네. 여기라면 물렁한 흙이라 우리 아가들이 알을 깨고 밖으로 나오기에 좋을 거야. 으차, 으, 으.
어? 디플로도쿠스가 알을 낳으려나 봐. 대체 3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기이한 공룡 탐험 39화 먹잇감을 품은 오르니톨레스테스 편도 많이 기대해.